깜짝 놀랐죠? 그래서 이 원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혀서 죽는 거, 이렇게 하나하나 해부를 해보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됐어요. 요거를 이렇게 가다가 쥐가 밟으면 창애처럼 이렇게 다시 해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창애랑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놔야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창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만 아주 미세하게 조그만 쥐가 밟아도 떨어지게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게 굴처럼 생겼으니까 갈 거 아니에요. 쥐가 탁 찍 가다가 뚝 떨어지면 이렇게 물리켜가지고 죽는 그런 원리입니다. 다시 한번 개 넣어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대기는 이렇게, 통나무는 이 정도. 요거는 활대, 요거는 활대. 요거 빼고 요 정도 틈이면은 이게 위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무리 큰 쥐도 다 떨어져 죽어요. 아무리 큰 쥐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살짝만 창애처럼 이렇게 살짝만 괴놔야 돼. 이렇게 살짝만. 그러면 이제 안이 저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로는 쥐가 못 가게. 아유, 뭐 건드리기만 해도 툭툭 떨어지네. 그러니 다시 한번 이렇게 바람만 불어도 툭툭 떨어져요. 아주 미세해가지고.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쥐가 일로다가 해서 통과를 하면 가서 그거를 밟으면 찍, 찍.